오늘은 파티마 성모님 마지막 발현일인 10월 13일입니다. 파티마의 메시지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기에 묵상하고 실천해야 하는 성모님의 말씀입니다. 마지막 발현은 군중들과 함께 묵주기도를 바칠 때 성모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. 나는 묵주기도의 모후이다. 성모님은 묵주기도의 여왕이라고 당신을 부르십니다. 그리고 나를 공경하는 뜻으로 이 자리에 성당을 짓기를 원한다고 하시며 계속 매일 묵주기도를 바쳐라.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서 묵주기도를 바쳐라고 하시며 곧 전쟁이 끝나서 군인들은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하시며 1차 세계대전이 끝날 것을 말씀하십니다. 병자를 고쳐주시고 죄인을 회개시켜 주실 것 등 부탁할 일이 많습니다 하고 말씀드리자 어떤 것은 들어줄 수 있으나 어떤 것은 들어줄 수가 없구나. 먼저 그들은 삶을 바로잡고 죄의 용서를 빌어야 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. 흔히 치유하면 내 병이 낫느냐 아니냐에만 관심이 집중되지만 하느님의 관심은 죄 속에서 살다가 죄 속에서 죽느냐 아니면 은총 속에서 살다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오느냐에 더 관심을 가지십니다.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. 그러기에 하느님께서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꾸는데 도움이 되는 고통을 허락하기도 하시기에 성모님은 먼저 삶을 바로 잡으라. 그리고 죄의 용서를 빌어야 한다. 그 다음 병을 고쳐주십사고 청해야 함을 알려주십니다. 먼저 영혼부터 치유하고 그 다음 육신입니다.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. 부르심을 받은 사람답게 순서를 이해하고 순서를 따르는 지혜를 청하도록 합시다.
이어서 성모님께서는 슬픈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. 인류는 이제 더 이상 하느님의 마음을 상해드려서는 안 된다. 그분은 이미 너무 많은 상처를 입으셨다. 이것이 주요 메시지입니다. 성모님에게 하느님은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며 전적으로 순명하시고 섬기는 분입니다. 성모님께 하느님은 전부입니다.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아시고 그분의 선하심과 온유하심을 아십니다. 하느님께서 그토록 많은 은총을 내려주셨지만 인간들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시고 그들의 죄와 매정함으로 마음 상하시기에 죄와 배은망덕을 멈추라고 하시는 것입니다. 파티마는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실재하며 이 진리는 안 믿는다고 달라지지 않으며 제 행실에 따라 결정될 것이기에 회개하라고 부르십니다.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회개해야 함을 알지만 회개할 힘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면 자신을 성모님께 봉헌하고 묵주를 들고 기도함으로써 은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밖으로 나가지 않더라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대신 기도해주는 사랑의 실천을 통해 애덕을 실천하며 하늘의 공덕을 쌓을 수 있기에 묵주기도를 강조하신 날입니다. 묵주기도의 은사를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자주 바치며 살아갑시다.